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광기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아크라시움 수급 방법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아크라시움이 무엇이냐? 아크라시움은 이렇게 생긴 장비를 연마하는 데 들어가는 재료입니다. 레이드 장비, 조화셋 장비 등등을 연마하는 데 쓰이죠. 이렇게 장비를 연마하는 데 아크라시움이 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장비를 연마하시다 보면 아크라시움이 많이 모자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아크라시움 수급 방법을 준비해 봤습니다. 아크라시움은 하루에 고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과 소모성, 일회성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있어요. 고정적인 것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, 카오스 게이트입니다. 카오스 게이트는 캘린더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. 인게임에 들어가셔서 이에스씨 누르시면 이벤트 첫 번째 창에 캘린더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캘린더를 누르시면 옆에 오늘의 컨텐츠가 쭉 떠요. 여기서 카오스 게이트를 누르시면 이렇게 몇 시에 무슨 군단이라고 뜹니다. 기대 보상의 아크라시움을 확인할 수 있죠. 아크라시움 한 개를 무조건 떨굽니다. 그래서 무조건 참여하시는 거예요. 참여하셔야 되는 거예요. 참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캘린더에 쓰여진 시간에 맞춰서 맵을 여시면은 십 분 전에 맵에 카오스, 갤, 카오스 게이트가 일렁입니다 라고 뜨면서 맵 어딘가에 카오스 게이트가 떠요. 그러면은 그쪽 지역 일 채널로 가셔서 입장하시면 됩니다. 다른 채널에선 입장이 불가하니까 무조건 일 채널을 뚫으셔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 다음은 에포나 의뢰 보상 주머니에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왜 아홉 개 기준이라고 적어놨냐면 하루에 에포나 의뢰를 깰 수 있는 횟수가 삼 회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한 번 깨면 주머니를 세 개 줍니다. 따라서 아홉 개 기준으로 적어놓은 거예요. 이거는 확률이지만 삼십 퍼센트 확률로 떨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따라서 최소 한 개에서 많으면 세 개까지 드실 수 있어요. 그 다음 여섯 시간마다 갱신되는 캐시 상점이 있습니다. 인게임 들어가셔서 에프 사를 누르시면 마리의 비밀 상점이라고 뜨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에 아크라시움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뜨는 것이 랜덤이니까 여섯 시간마다 갱신될 때마다 한 번씩 확인해 주셔서 아크라시움이나 에포나엘의 플러스 일 회권, 가디언의 영혼수확 플러스 일 회권 같은 유용한 물품들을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은 이벤트 카오스 던전이에요. 이벤트 카오스 던전은 입장권이 필요하고 하루에 한 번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벤트 카오스 던전 입장권은 이렇게 생겼어요. 획득처는 많지만 카오스 던전을 꾸준히 도시다 보면 확률에 따라 적게 얻으실 수도 있고 많이 얻으실 수 있는데, 드시면은 바로 이벤트 카오스 던전에 입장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입장하는 법은 카오스 던전 들어가는 게이트에 제일 상단에 이벤트 카오스 던전이라고 나와 있어요. 매칭 신청하셔서 던전 들어가셔서 보스까지 클리어 하시면 아크라시움 한 개 확정적으로 드랍합니다. 그 다음은 소모성 아크라시움 일회성으로 얻을 수 있는 아크라시움이 있어요. 이제 소모성으로 얻을 수 있는 아크라시움은 항해 비밀지도와 보물지도들, 여기서 비밀지도와 보물지도의 등, 기준은 삼백 레벨 이상, 영웅 등급 이상, 영웅 등급이라고 하면은 보라색 이상 지도에서만 아크라시움이 한 개 고정적으로 드랍됩니다. 보물지도 같은 경우에는 패치가 돼서 원래 아크라시움이 안 나오도록 패치가 됐었는데 다시 패치가 돼서 지금부터는 하루에 한 개씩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엔 섬의 마음 아홉 개 보상상자와 섬의 마음 열두 개 보상상자가 있어요. 여기서는 아크라시움만을 주는 것이 아니라 섬의 파편 등등 많은 연마 재료들을 주기 때문에 이것도 빠른 스펙업을 원하신다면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조화셋을 연마하시는데 섬의 파편이 필요한데 여기서 섬의 파편을 모자라면 꼭 하시는 게 좋겠죠. 그 다음으로는 타워 오브 섀도우 이십칠 층과 삼십삼 층의 보상에 아크라시움이 있습니다. 타워 오브 섀도우는 실리안의 지령서를 소모해서 들어갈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이벤트식 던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내가 죽지 않는다면 일 층을 깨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일 층에서 무한대로 올라갈 수 있는 타워입니다. 오십 층까지 제한이 있고 제가 아는 거는 삼십삼 층과 이십칠 층 보상에 아크라시움이 나온다는 것. 이곳에 대한 공략은 찾아보시면 많이 나오니까 자기 직업에 맞는 공략 영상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으로는 레이드 첫 클리어 보상 상자에서 나옵니다. 내가 루메루스나 우르닐, 빙결의 레기오로스 등등 레이드를 첫 클리어 했을 때 레이드 첫 클리어 보상 상자라는 거를 얻게 될 수 있는데요. 거기서 아크라시움을 확정적으로 드랍합니다.
따라서 내가 템 레벨이 높아도 그 전에 못 깬 레이드가 있다면 가서 첫 클리어 보상 상자는 꼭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죠. 그 다음으로는 각종 퀘스트들 완료 보상으로 아크라시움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. 이거는 너무 많아서 제가 다 설명을 못 드려요. 섬의 마음 같은 거를 얻으려고 퀘스트를 하시다 보시면은 섬의 마음과 함께 아크라시움도 같이 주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 외에도 아크라시움을 주는 퀘스트들이 많습니다. 보라색 퀘스트들이 아크라시움을 줄 확률이 높아요. 이거는 찾아보시면 나옵니다. 너무 많고 어려운 것들이 많아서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할게요. 그 다음은 에포나 의뢰 평판 보상입니다. 에포나 의뢰 평판 보상으로 아크라시움을 얻으실 수 있어요. 모험 누르셔서 에포나 의뢰 누르시면 평판 현황이 나옵니다. 여기서 아크라시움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를 확인하셔서 그것을 클리어하시고 평판을 높으셔서 보상받기를 누르시면 아크라시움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론 이 외에 아크라시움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아마 많다고 해도 한두 개 아니면 없을 거예요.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하루에 얻을 수 있는 아크라시움은 꼭 획득하시는 것이 좋겠죠. 그러면은 여기서 아크라시움 수집하기 영상 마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